자동차를 타고 180km 떨어진 약속 장소에 가는데 정오에 출발했어요. 자, 정오 동그라미 출발해서 처음에는 시속 60km로 달리다가 도중에 조금 더 빨라졌어. 시속 80km로 달렸더니 오후 2시 50분 약속 시간에 늦지 않았어요. 이때 시속 60km로 달린 거리는 최대 몇 킬로인가 하고 물어봤으니까 여기를 xkm라고 놓을게요. 자, 이렇게 놓고 항상 도식화를 해보면 편해요. 자, 이렇게 쭉 가. 여기가 출발지야, 출발지. 그리고 여기가 약속 장소예요. 약속 장소. 이렇게 있을 때, 자, 한번 생각을 해보자. 180km 떨어져 있다고 했으니까 이 총 길이가 180km가 될 거고요. 이 중간에 속력을 한번 바꿔. 정오에 출발을 했어. 12시. 그쵸? 그리고 얘가 예를 들어서 이만큼은 시속 60km로 간 거야. 여기가 그러면 xkm가 될 거고요. 속력도 표시를 해보면 시속 60km. 자, 달리다가 얼만큼? 자, 요만큼은 얘가 어떻게 돼? 180-x만큼 되겠죠. 거리가 180-x 이거의 킬로미터 될 거고요. 이때 속력은 얼만큼이야? 조금 더 빨라. 시속 80km 달렸어. 그랬더니 약속 장소에 오후 2시 50분 안에 도착. 50분 안에 도착을 했어요. 그럼 이제 한번 식을 한번 세어보면 일단은 이렇게 접근을 해볼게. 지금 우리 거속시 공식을 한번 떠올렸을 때 우리가 써야 될 거는 시간이야. 지금 시간 안에라고 했으니까 시간을 쓸 거고요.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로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럼 일단 자, 거리는 여기 한번 xkm는 시속 60km로 달렸고요. 그 다음에 남은 거리는 어때요? 80km로 달렸어요. 그럼 이만큼으로 식을 한번 세어보면 자, 여기는 60분의 x. 이게 뭐야? 시간이야, 시간. 그쵸? 남 더하기 이쪽도 80 속력분의 우리가 180-x. 그랬더니 2시간 50분 안에 들어왔어. 근데 이거 우리 시간으로 바꿔야 돼요. 시간으로 바꾸는 거 어렵지 않아요. 2와 50분만 60분의 50으로 바꿔주시면 돼요. 그럼 약분해서 6분의 17시간.
됐죠? 그게 어디로 들어가? 1로 들어가면 돼. 6분의 17 하고 그 안에 늦지 않았다는 거는 딱 맞은 것까지 가능한 거야. 그래서 등호까지 넣어주시면 돼요. 됐지? 그럼 우리 이거 약분해야 되니까 일단 뭐 곱할까? 240을 다 곱합시다. 240, 240, 그 다음에 240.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시면 돼요. 그럼 여기는 4, 여기는 3, 여기는 40이 남겠네. 자, 남은 거 4x 플러스, 자, 여기 꼭 괄호로 들어가야 돼요. 괄호로 묶어주면 3, 180 마이너스 x. 됐죠? 그리고 17을 17 곱하기 40을 하면 7, 4, 28에다가 680. 됐죠? 또 정리하면 4x 플러스, 자, 18 곱하기 3 하면 540 마이너스 3x. 이게 680보다 작다. X는 x끼리 계산하면 x만 남고요. 자, 2항에서 540 빼면은 140이 남네. 됐죠? 우리가 놓은 x가 뭐였어요? 거리예요, 거리. 그러니까 최대로 140km까지 가능한 거죠.